그렇게 터뜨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네, 한 시간으로밖에 안 되나 봐요. 동영상 길이가.
무슨 동영상?
어, 선생님 수업하는 걸 찍고 있는 겁니다. 월금도 안 되고 화목도 안 되는 친구들 어쩔 수 없거든요. 일단 나중에 한 번을 더 할 기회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땐 이거라도 봐야죠. 어떻게 해요. 그 질문을 받든가. 우리 여러분이 이번엔 뭐 시험 범위가 일, 이과인데다가 그리고 어, 모의고사, 모의고사들이 공통으로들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나중에 한 번 더 리뷰를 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물론 영파여고만 빼고요. 영파여고는 할 게 많아요. 근데 그게 더 좋습니다.
영화?
범위가 많은 친구들은 그 범위에 중요한 것들 위주로 해서 하면 돼요. 꾸준히 본문들 다 외우면 백 점 받을 수 있습니다. 범위가 좁을 때 난이도가 더 어려워진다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일 학기 중간 땐 실수하면 안 됩니다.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실력이 잘 안 드러나요. 너무 쉬워서. 그래서 다 실수 때문에. 지금 영파여고 이 학년, 삼 학년, 이 학년에는 정민이, 삼 학, 정민이도 일 등급이 안 나왔을 때가 있었어요. 아, 기말에 나오니까 일 등급을 받았죠. 왜냐면 지 원반이었는데 구십 점 초반이고 지 투, 지 쓰리, 지 포인데 백 점이고 막 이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기말고사 딱 되니까 그때 이제 바짝 암기 철저히 하고 기본 실력 믿었다가 큰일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학년 되니까 범위 더 많이 늘어나지. 범위 더 많이 늘어났더니 지 투 반 녀석들이 오히려 이제 일 등급을 많이 받죠. 물론 지 원도 어, 일 등급을 당연히 받죠. 성실히 임할 때.
난 상일이라.
삼 학년 되면서도 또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삼 학년 되면서 갑자기 어, 난 이제 영어 확실히 일 등급인 것 같아. 수능 때 갑자기 이 등급 받아요. 제일 중요한 건 slow and steady, slow and steady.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 참 희한한 게 영어는 한 달 정도 이렇게 또 안 하게 되면 혹시나 여러분이 이은재를 떠나서 다른 학원을 다니거나 다른 학원을 다니다가 영어를 잠깐이라도 중단 두면, 중단 두게 되면 그때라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학원 다닐 때 하는 만큼씩. 그렇지 않으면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가기 시작합니다. 어휘부터가 가장 큰 문제가 되거든요. 잊지 말고 혹시라도 잠깐 중단하는 기간이 생기더라도 삼 학년 동안 이제 꾸준히 보거라. 공부했던 책이라도. 자, 잠깐. 네. 그래서 이제 막 관중들이 환호하는 얘기까지 갔습니다. 자, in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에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에탄의 모든 노력과 그 헌신이 단수동사 was being rewarded with glory, 영광스럽게 보상받는 중이었습니다. 과거 진행 수동태고요. Hard work and dedication을 한 덩어리 취급했으니까 were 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노력과 헌신을 하나로 취급한 겁니다.
선생님이 조금 전에 여러분에게 학습 조언을 할 때도 slow and steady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두 개면 복수 취급을 할 텐데 이렇게 하나 취급을 할 때가 있어요. 토끼와 거북이에서 거북이는 느리게 따로 꾸준하게 따로가 아니라 느리지만 꾸준히 계속 한 거죠. 그걸 한 덩어리 취급한 거란 말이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면서 헌신한 거를 한 덩어리 취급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Ethan's touchdown, 에단의 터치다운이 didn't win the game. 그 경기를 이긴 건 아니었습니다. But, 하지만 it, 그것은, 그럼 it는 Ethan's touchdown이겠죠. Will be worth, 가치가 있게 될 것입니다. Remembering, 기억할 만한. 근데 여기 좀 재밌는 게 worth를 전치사라고 해놨던 기억이 있는데 전치사는 아니죠. 네, 여기 우측 하단 단어가 있는데 worth는 전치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worth는 형용사고요. 서술적 형용사라 그래요. 서술적 형용사가 뭐냐면 명사 수식을 못합니다. 명사 수식을 못하고 오로지 보어 역할만 해요. 그리고 이 형용사로 쓸 때 단독으로 사용 못해요. 반드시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 문장 꼭 기억해 둡니다. 그래서 it will be worth remembering 할 때 일단 여기서 말한 대로 이 비동사에 비동사의 보어 자리에 쓰였죠. 보어 자리에 이렇게 쓰였고 중요한 건 여기에 being remembered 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논리적으로 보면 그 터치다운은 기억될 만한 가치가 있다 하기가 쉽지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틀린 거예요. 그냥 remembering 해서 이 ing 안에 수동의 의미를 다 담고 있습니다. 기억될 만한 가치가 있다. 이 worth 대신에 보통 worthy of 쓸 수 있어요. worthy of도 뒤에 명사나 동명사를 취하니까 이렇게 같이 와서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기억될 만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됐죠? 음. 뭐 question 쓰리는 여러분에게 짐작해보라고 하는 정도니까 한번 읽어보면 되는 정도고요. 자, 이제 본문 쓰리로 갑니다. The final touchdown. 그래서 이제 에단이 왜 이렇게 특별한지에 대한 주인공의 그 에단이 그 팀을 위해서 했던 역할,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 behind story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well, 자, 글쎄요. 에단 is only five feet tall. 에단은 그저 오 feet. 학교 선생님들이 이거 살짝 바꿀 수 있겠죠? 에단 is a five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로 바꿨을 때는 명사 수식할 때는 이 단위를 반드시 단수로 써야 돼요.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이건 복수잖아요. 뒤에 형용사 수식하고 있을 때는 그냥 여기 five feet tall을 하지만 이걸 바꿔서 에따는 단지 단지 오 피트 크기의 사내 아이였습니다. 이렇게 나올 때 사내 아이입니다. 그럴 때는 명사 수식할 때는 foot로 써야 된다. 변형하시면 혹시라도. And 그리고 his legs, 그의 다리는 unnaturally, 부자연스럽게 bend, 휘어져 있습니다. Away from each other, 서로로부터, 다리가 두 개니까 두 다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상태로 부자연스럽게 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다리가 많이 굽어서 장애가 있다는 얘기죠. Physical disability. 자, 그 다음에 본문 핵심 표현 나오죠. 가주어, 진주어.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to run, or to move around. To 부정사가 세 개를 다 to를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to, 원형, 원형, or 원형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만약에 to 부정사를 썼는데 두 번째도 또 to 부정사를 썼다? 그럼 or의 마지막까지 이걸 좀 지켜주는 게 좋고요. 두 개일 때는, 두 개일 때는 그냥 하나만 해도 되거든요. 두 개일 때는 있어도 없어도 좋아요. 근데 세 개 이상일 때 하나를 원형으로 썼으면 마지막에 그 하나도 똑같이 원형으로 써야 되고요. to 부정사를 두 번째도 썼으면 마지막까지 지켜주는 게 보통 원칙이죠. 보통의 원칙. 근데 요즘 이렇게 규정해 놓은 문법들이 다 무너지고 있어서 영어 문법 이제 더 이상 여러분이 까다롭게 다 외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근데 내신에선 달라요. 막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선생님들일수록 까다롭게 채점하고. 자, 그리고 because of his condition, 그의 상태 때문에 he decided to leave, 그는 떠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His crowded high school in the big city. 아, 대도시에 있던 그가 다니던 붐비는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윈스턴 High School은 대도시 고등학교는 아니다라는 추론은 가능하겠네요. 원래 다니던 곳이 대도시에 있던 고등학교였고요. 여기는 그런 대도시 고등학교는 아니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추론이. 자, 그리고 he moved to our school. 그는 우리 학교로 전학을 왔습니다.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그의 일 학년 중간에 in high school, 고등학교에서. 일 학년 때 전학 와서 지금 삼 학년인 거죠. 그래서 이 년 동안을 그래도 이 학교에서 다녔네요. 이 년이 좀 넘을 수도 있고요.
됐어요? 음. 네. 근데 요 밑에 보니까 leave는 어디를 떠나다라는 타동사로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여기서처럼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여기선 타동사로 쓰인 게 맞습니다만 항상 타동사로 쓰이는 건 아닙니다. He left Seoul. 거기서 말한 대로 서울을 떠났다. 그는 떠났다 서울을. 그래서 여기가 왜요? 출발지가 됩니다. He left for 부산. 그럼 이건 뭐가 돼요? 이건 목적지가 돼요. He left Seoul to 부산. To 다음에 나오는 이건 뭐가 돼요? 이건 도착지가 돼요. 그래서 for는 어디를 향해서 떠났다. 이거 자동사니까 전치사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목적어 왔으니까 타동사 맞고요. 이렇게 어, to 부산 이렇게 하면은 부산에 도착해 있다라는 걸 표시해 줄 땐 전치사 to도 씁니다. 음, 백 퍼센트는 거의 없거든요, 영어에. 언어기 때문에 둘 다 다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문 삼에 그 뒤를 마저 가서요. 스토리, behind story를 이제 사연을 구구절절 설명해 줍니다. That following summer, 그 다음 해에, 즉 이 학년 때 말하는 거겠죠. That following summer니까 이 학년 여름에 he asked the coach, 그는, 즉 에단은 물어보았습니다. 코치에게 if 이하를. 그래서 이때 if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를. He could join the football team as a sophomore 나오잖아요. 그죠? 자신이 이 학년으로서 풋볼 팀에 합류할 수 있는지. 아까 얘기했지만 사 년제 이 학년이 sophomore죠. 아무튼 여기 주니어를 쓰지 않고 sophomore 쓴 거가 이 필자가 좀 어, 약간 근데 뭐 여러분도 알겠지만 우리 학교 체계하고 좀 다르니까요. 그죠? 우리처럼 뭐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뭐 십일 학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그리고 나서 뭐 junior high school 뭐 이렇게 다니다가 뭐 college로 가기도 하고 university로 가기도 하고 직업 school을 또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뭐 우리 한국 교수님들이 김성곤 교수님이 필두로 해서 능률김인데 바꾸거나 만들면서 조금 좀 혼란스러워 했던 것 같아요. 주니어라고 하지 않고. 됐어요? 아까 시니어를 쓴 거로 봐서는 분명 졸업생으로 썼으니까 삼 년제 시니어인데 갑자기 sophomore를 넣어서 사 년제 이 학년을 집어넣었죠. 아무튼 sophomore 이 학년이란 뜻이라는 거 그렇게만 기억하시고요. 자, the coach wasn't sure at first. 코치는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But 하지만 in the end 마침내 he allowed Ethan to come to practice. 코치는 에단이 연습하러 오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허락해 준 거니까 allowed. 어, allowed는 삼 인방 항상 나오죠. Allow, permit, Enable. 근데 과거형일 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 Allowed t가 하나 더 붙어요. 왜 그러냐면 영어에서는 permit 이음절에 강세 걸 때 ing나 과거형, 과거분사 만들 때 자음을 하나 더 붙입니다. Permitting, permitted. 얘네는 뭐 큰 상관없거든요. Enabled. 그리고 이제 목적어가 나오면 뒤에 to 부정사를 써서 똑같이 허용해 주었다를 하고 싶은데 let를 쓰면, 그지? 동사 원형을 쓰죠. 얘는 이제 시키다가 아니라 허락하다의 개념인 얘네랑 의미가 같습니다. So in the end, he let Ethan come to practice. 이렇게 고쳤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고 나니까 regardless of his physical difficulties, 그의 신체적인 어려움에 상관없이, so regardless of 대신에는 그냥 despite, in spite of 이런 거 써도 되겠죠. 그의 신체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Ethan worked, Ethan은 노력했습니다. Just as hard as every other player on the team. 그 팀에 있는 모든 다른 선수만큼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As as니까요. 그죠? As, as. 당연히 원급 열심히라는 부사로 쓰인 거고요. 자, every other player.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every 때문에 단수가 왔습니다. 그런데 every 대신에 뭐를 쓰면? Other 쓰면 어떻게 돼? Other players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뭐 그 앞에 뭐 더 넣는다면 뭐 all the other players 이렇게 쓸 수도 있을 텐데 나머지 모든 선수들만큼 할 때 other 뒤에는 단독으로 있으면 원래 복수명사 쓰거든요. 근데 every 때문에 이렇게 쓴 거예요. 혹시 변경하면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됐어요? 어, 힘들어. 자, 됐나요? 자, 우측으로 갑니다. 그래서 although he knew that, 비록 그는 알았지만 that 이하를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in any of the team's games. 그가 결코 그 팀 경기 중에 어떠한 경기에서도 귀중한 선수가 결코 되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럼 앞에 he는 코치고요. 맞나? 아니네. 앞에 he도 그냥 에탄이겠죠. 비록 에탄은 자신이 결코 그 팀 경기에 어떤 경기에서도 귀중한 선수가 되지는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he poured his heart and soul. 그지? 에탄은 자신의 마음과 영혼을 into practice every day. 매일 연습에 쏟아 부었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valuable 귀중한 해놨는데 그 밑에 설명 보면은 동의어들이 좀 나올 겁니다. A valuable player. 근데 여기에 worth를 쓰지 못한다 그랬죠. 왜? worth는 명사 수식을 못하는 서술적 형용사니까. 그래서 이걸 그래도 쓰고 싶으면 worthwhile이라는 녀석이 있을 거예요. worthwhile player. 그리고 최근에 일 년 전, 이 년 전 여러분 고삼 구월 뭐.